최근 생활물가 오름세에 선뜻 지갑 열기가 쉽지 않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다음 주부터는 택시 요금 인상이 예고된 데다 고환율, 고유가 상황도 이어지고 있어서 서민들의 부담은 가중될 전망입니다. 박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일 년 새 십 퍼센트 넘게 오른 엘피지 가격에다 보험료 등 각종 비용까지 올랐다며 요금 인상을 요구했던 택시업계. 대구시는 지난해 심의를 거쳐 이 년 만에 요금을 인상하기로 확정하고 오는 이십이일부터 인상된 요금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. 이에 따라 택시 기본 요금은 현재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으로, 거리 요금도 백이십오 미터당 백 원으로 오릅니다. 심야 할증도 시간대에 따라 할증률을 세분화합니다. 택시 기사들은 요금 인상을 반기는 모습입니다.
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요. 예, 그 정도도 올려야지 우리가 또 물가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게지. 그것도 안 올리려면 돈 없습니다.
하지만 시민들은 이미 줄줄이 오른 생활 물가에 택시 요금까지 오르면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.
집 근처에서 모인다던가 그렇게 해서 최대한 뭐 택시는 많이 안 타거나 아니면 조금 덜 타도록은 조금은 노력을 할 것 같아요.
문제는 택시와 함께 케이티엑스 등도 요금 인상이 추진되는 등 공공요금 상승이 물가 상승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. 여기에 고환율, 고유가라는 대외 여건도 물가를 자극하고 있어 상황은 더욱 만만치 않습니다. 이미 지난달 대구와 경북의 소비자 물가는 일 년 전에 비해 각각 이 점 일 퍼센트, 이 점 이 퍼센트 올라 두 달 연속 오름세를 보였는데 특히 기름값과 가스의 요금 인상폭이 두드러졌습니다. 국내 정치는 물론이고 트럼프 정부 출범도 겹치며 여전히 환율과 유가 불확실성이 큰 상황. 소비자 물가 오름세에 공공요금마저 인상되면서 서민들의 부담은 덩달아 늘어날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우입니다.